차량용 선풍기 추천 베스트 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름철 차 안에서 더운 공기와 싸우고 계신가요? 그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켈리마 차량용 선풍기입니다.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을 내뿜어 차 안의 공기를 빠르게 순환시켜주며 조용한 작동으로 운전 중에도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 특히 회전 가능한 헤드가 있고 원하는 방향으로 바람을 조절할 수 있어 차 안 구석구석까지 시원함을 전달해줍니다. 또한 유에스비로 쉽게 충전할 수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죠. 켈리마 차량용 선풍기는 특히 에어컨이 부족하게 느껴질 때 또는 뒷좌석 승객을 위해 추가적인 냉방이 필요할 때 유용합니다. 이 제품으로 여름철 불쾌한 더위를 날려버리고 쾌적한 운전을 즐겨보세요. 두 번째, 이 제품은 강력한 바람으로 차 안의 공기를 순환시켜 에어컨만으로는 부족한 시원함을 보완해줍니다. 특히 엘이디 조명이 장착되어 있어 밤에도 간편하게 조작이 가능하며 차량 인테리어에도 멋진 포인트가 됩니다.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으며 유에스비 충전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특히 주차 후 뜨거워진 차 내부를 빠르게 시원하게 하거나 장거리 운전 중 에어컨과 함께 사용할 때 유용합니다. 차량의 쾌적함을 유지하고 싶다면 디지지 차량용 선풍기 서큘레이터를 고려해보세요. 세 번째, 스피세프 무선 듀얼형 선풍기는 차량과 가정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다기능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작동하여 설치와 이동이 편리하며 듀얼형 디자인으로 더욱 강력하고 균일한 바람을 제공합니다. 또한 엘이디 무드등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차량 내에서 시원함과 동시에 분위기 조성까지 할 수 있어 장거리 운전 시 피로를 덜어주며 가정에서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다양한 상황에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이 제품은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네 번째, 꾸티 초냉각 차량용 선풍기 서큘레이터는 강력한 삼 단계 바람 조절로 차량 내부를 빠르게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특히 초냉각 기능 덕분에 더욱 강력한 냉각 효과를 누릴 수 있으며 차 안의 송풍구에 장착하거나 동봉된 거치대를 사용하여 스탠드 방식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송풍구, 스탠드 겸용 선풍기입니다. 삼 단계 풍량 조절, 무드램프 기능, 송풍구 타입, 스탠드 타입, 버튼 하나로 바람세기와 엘이디 기능까지 있는 제품입니다. 램프의 색상이 서서히 바뀌는 무지개빛 엘이디가 내장되어 차 안의 인테리어 효과에도 좋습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설치가 간편하며 유선 연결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차량 안에서 시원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다섯 번째, 차량 내에서 더위를 효과적으로 식히고 싶은 분들을 위해 준비한 카템 삼 단 조절 싱글 차량용 선풍기.
이 제품은 삼 단계 바람 조절 기능을 갖추고 있어 개인의 취향에 맞게 풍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송풍구 홀더와 헤드레스트 홀더를 제공해 차량 내 어디에든 설치가 가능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로 차량 내부 공간을 차지하지 않으면서도 강력한 바람을 선사합니다. 일반 모터와 달리 브러쉬가 없는 브러시리스 모터로 전도율과 연성이 뛰어난 구리를 사용하여 마찰로 인한 효율 저하를 막고 에너지를 절감하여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각도 조절이 가능하며 삼백육십 도 좌우 이동으로 효율적인 냉방을 해줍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제품 관련하여 구매 또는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설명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이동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